안녕하세요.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 오늘 엠비언트 영상의 주인공 투싼 NX4 차량입니다. 요즘은 차량의 옵션에 따라 순정 엠비언트 존재, 유, 무가 나뉘는데요. 해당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존재하지만 연출력이 아쉬운 차량이었습니다. 이러한 아쉬운 연출력 야무진 튜닝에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시공 방식은 투싼 NX4에 최적화된 시공 방식인 틈새 매립 시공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1mm 얇은 아크릴을 좁은 틈 사이에 매립하는 시공 방식으로 시공 후에도 차량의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얇으면 연출력이 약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야무진 튜닝에서 사용하는 아크릴은 순정 ambient의 광량보다 3배 이상의 광량 업그레이드 연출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의 도어 쪽 ambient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상단 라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상단뿐만 아니라 하단 도어트림 라인으로도 ambient 시공이 가능하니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완성된 ambient 설정 방식은 순정 모니터로 연동되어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설정을 위해 필요한 모듈은 국립전파 KC 인증 제품을 사용합니다. 엠비언트 전문점으로서 확실한 연출력으로 고객님의 자동차에 고급스러운 감성을 담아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